Wow. Holy shit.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와, 이거 패키지 너무 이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 믿기 힘들겠지만은 켈로그와 브롤스타즈의 콜라보로 인해서 지금 브롤스타즈랑 켈로그랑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가지고 브롤스타즈 패키지가 6종이 출시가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와우! 근데 이거 진짜 패키지가 너무 이쁜 게 앞에 봐봐, 무슨 레온 피규어 세트 같아요. 근데 물론 이 피규어가 들어있는 거 아니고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까니까 이렇게 들어있어. 아침이 든든하겠는걸? 근데 진짜 디자인 진짜 멋있다. 와, 이거 뒤에 이렇게 깔아놓고 방송하고 싶을 정도로 패키지가 너무 이쁜데요? 방송할 때 이렇게 해놓고 할까? 이제 앞으로는? 훨씬 낫지? 뭔가 브롤스타즈 크리에이터 같은 느낌이잖아. 물론 맞아요. 브롤스타즈 크리에이터 맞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이게 패키지 구매하면은 단순히 요 디자인 이쁜 박스만 받는 게 아니라 꽝 없는 브롤스타즈 스타드롭, 지금 바로 찾아봐! 전설 스타드롭 100개가 들어있는 골드 티켓도 들어있다고 하고, 그리고 전설 스타드롭도 있고, 그리고 랜덤 스타드롭 2개 또는 5개 꽝 없이 당첨이래. 그러니까 요 패키지 구매하면은 일단 스타드롭 하나는 무조건 얻는 거야. 근데 와, 이 골드 티켓 와우! 엄청난 패키지구만. 이거 사야겠네. 참고로 이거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9월 24일부터 판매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한정판 패키지 소진되면은 종료된대요. 그래서 오프라인 매장에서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체인슈퍼, 그리고 기타 일반 마트에서 판매하고 있고, 온라인은 쿠팡, 네이버에서 판매한다고 합니다. 나 더 사야겠는데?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안에 쿠폰이 들어있으니까 제가 한번 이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 까기 전에 그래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하면은 콘텐츠도 잡을 수 있어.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이 스타드롭 카드가 들어있거든요. 캐릭터 카드가 들어있어요. brawler 카드가 들어있는데 여기에 나오는 brawler로 조합해가지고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겠는데 이거. <laughs> 그러고 보니까 켈로그 오프라인 행사도 진행한다고 하는데 저는 못 가고요. <laughs> 어디 보자. 까봅시다. 까봅시다. 와우. 오, 이게 패키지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네요. 하나는 첵스초코, 하나는 콘프로스트. 하나 먹을까? 나 안 그래도 배고팠어. 배고팠어. 근데 종류가 두 개니까 뭘 먹어야 될지 조금, 뭐부터 먹을까? 첵스초코부터 먹을까? 콘프로스트 먹어볼까? 저는 둘 다 먹겠습니다. <laughs> 참고로 저는 약간 좀 우유를 조금 넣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안 넣고 약간 좀 적셔 먹는, 약간 과자를 적셔 먹는다라는 개념으로 먹거든요, 저는요. 어렸을 때는 푹 찍어 먹기는 했는데 약간 요즘에는 이렇게 적셔 먹는 게 맛있더라고. 먹어볼까?
첵스초코의 단맛과 콘프로스트의 고소한 맛 둘 다 느낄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또 분명히 여러분들 중에 아이 비누님 돼지처럼 그렇게 섞어 먹는 게 어딨어요. 먹어봐요. 맛있습니다. 진짜. 아, 잘 먹었다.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자, 이제 중요한 게 나왔죠. 이렇게 든든하니까 이제 게임 한 판 해야지. 든든하게 게임 한 판 해줘야지. 과연 레온 박스에서 뭐가 나올지. 아, 잠깐만, 여기서 뽑는 걸로 게임해야 되는 거잖아. 잘 나와야 되네. 이거 시작부터 <laughs> 네, 팬카드가 나왔습니다. 팬카드. 근데 이거 팬카드 보니까 이 뒤에 랜덤 스타드롭 5개 주는 QR코드가 있네요. 오, 2025년 4월 30일까지 쓸 수 있다고 하는데, 일단은 랜덤 스타드롭 5개 get하고 팽! 근데 이 카드가 이뻐가지고 저 요거 수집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스파이크 상자. 스파이크 상자에서는 뭐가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기는 한데 <laughs> 아, 잠깐만. 이 카드 진짜 이쁜데 <laughs> 잘 못 쓰는 brawler인데. 아, 잠깐만. 팽도 그렇고 얘도 <laughs> 잘 못 쓰는데. 아, 멜로디가 나왔네요. 멜로디. 아, 이것도 랜덤 스타드롭 5개 주는. 아, 근데 멜로디 카드. 아, 근데 둘 다 어쌔신이 나와버리면 이거 어떡하냐 나. 원거리 brawler. 그래, 파이퍼. 그래. 물론 이제 파이퍼 상자에 파이퍼가 들어있는 거는 아니겠지만, 과연 파이퍼 상자에서 뭐가 나올지. 오! 빨리 브금 틀어줘요. 브금! 전설 스타드롭 나왔을 때 브금을 틀어주세요. 빰빰바라빰빰빰. <laughs> 아, 레온 카드가 나왔습니다. 레온 카드. 근데 이거는 전설 스타드롭 한 개 준대. 와우! 잠깐만. 잠깐만, 얘 너도 어쌔신이잖아. 아니, 어쌔신 3개 조합은 좀, 얘네들이 그래도 각자 다 능력이 달라가지고 이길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간에, 예, 이렇게 저는 이렇게 세 마리 라인업 됐으니까 이걸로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고, 아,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전설 스타드롭이 100개가 들어있는 골드 티켓이 있다고 하는데, 요거는 예, 좀 확률인 것 같아요. 확률로 100박스 까면 나오려나? 그래서 제가 받은 거는 아니고요. 티켓 구경이라도 하고 싶다. 인쇄된 거 구경이라도 하고 싶다. 사용하지 못해도 돼. 전설 스타드롭 100개 나 없어도 되니까. 그래서 예, 사정사정을 해가지고 예, 100개 있으신 분, 100개 전설 스타드롭 쿠폰만, 와, 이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생겼대요. 와, 이것도 뒤에 이 QR코드가 있는데 이거는 가리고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생겼어. 그래서 전설 스타드롭 100개. 아, 저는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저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잠깐 빌린 거, 잠깐 빌린 거. 색깔이 진짜 와, 고와요. 반짝반짝 빛나. 자, 어쨌든 간에 게임 한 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지금 픽한 brawler가, 제가 이게 뽑게 된 brawler가 이렇게 세 개잖아요. 그래서 일단 팽을 선으로 뽑겠습니다. 팽이 자신이 없으니까. 약간 버리는 카드. 그 다음 멜로디 가겠습니다. 레오는 그래도 조금 많이 했어. 다른 brawler들보다는 많이 했으니까. 아니, 팽 1대1 스타 파워는 뭘 해야 돼? 돌려차기 하고 8만 감소. 어차피 1대1 대결이니까 이 충전킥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신성한 신발로 세팅하도록 하겠고, 레오는 은신치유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환영 영상이 끼고. 아닌가? 막대사탕 드롭으로 해가지고 좀 한 방을 좀 안 맞고 뭘 해도 질 것 같아. 일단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자신이 없기는 한데 좀. 조금 자신이 없는데. 잠깐만, 뭐야, 픽. 뭐야, 멜로디가 먼저네. 아, 멜로디가 선인데. 잠깐만, 상대방 AI 같은데?
Chi Chi Yo Yo, stand by.
아, 마침 또 다행인 게 이게 지금 그 모드네요. 어? AI 아니야, AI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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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 아니야. 이런 이 스폰지밥 모드가 적용되어 있구나. 오케이. 한 방, 두 방. 야, 저게 AI 무빙이겠어, 설마? 어? 나이스? 나이스. 참고로 저는 궁이 있거든요? 오케이. 나이스. 오, 팽 쩌는데? 야, 이 모드에서 <laughs> 팽 진짜 좋은데? 이거 들어가고요. 오케이. 라운드 승리. Yes. 아, 그래. 내가 이거 질 리가 없지. 깜짝 놀랐네. 레오는 나오지도 못했네. 잠깐만, 상대방 AI인지 아닌지 한번 보자. 전투기로 보자. 아, 사람 맞네요. 어우, 트로피 다 딱이네. 아, 다 딱이고 좋아하는 거는 난 좀 그런 <laughs> 아, 좀 그런데. 아, 약간 좀 그런데. 모냥 빠지는데. 그러면 한 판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판만. 오, 한국인이야. 코리아 낭만 엘프리모.
Gonna rise to the top.
어우, 낭만 행님.
That was unexpected. 칭찬해. Straight to the top.
나이스. 어우, 뒤집개 때문에 <laughs> 아, 너무 사기긴 하다.
This is the real P-pop.
어어어어어.
Woo! I just slayed.
아, 궁이 빨리 차야 되는데.
Worst party.
아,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일단 궁 찼기 때문에.
야, 오케이. 잡았다. 와우. 오. <laughs> 세계 대결이야, 지금. 되게 빡세. 자, 바이런. 바이런. 나이스.
A worthy adversary.
아, 뭐야. 나 궁 쓰려고 한 거 아니었는데. 겁나 쫓아오네.
Try some snake oil extract.
쟤 분명히 나 들어가면은 궁 쓴 다음에 게임 끝날 것 같은데. 아, 큰일 났다. 아, 이거 어떡하지?
Try some snake oil.
아, 이럴 줄 알았어. 근데 쟤는 궁을 썼는데 내 레온은 궁이 있어. 그러니까 이거 할만해.
Time to seal the deal.
제발! 아, 이거 큰일 났다. 안 돼! 아, 안 돼! 졌어. 졌어! 졌어. 아,
Bravo, Zulu.
상대방 프로필을 보지 말았어야 됐다. <laughs> 아, 왜 얘한테 졌지? 아무튼 간에 켈로그, 브롤스타즈 콜라보레이션 패키지. 아, 이거는 진짜 박스가 너무 디자인이 이뻐가지고 요것만 소장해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방송할 때 뒤에 이렇게 진열해놓고 하면은 와우! 부모님들한테 한 7개, 10개씩 사달라고. <laughs> 아, 자, 그리고, 예, 켈로그 Battle with 브롤스타즈라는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10월 5일, 10월 12일, 둘 다 토요일인데, 이때 이제 체키팀, 토니팀 나눠가지고, 크리에이터 분들이, 예, 출연한다고 해요. <laughs> 내가 나가는 거였으면은, 여러분들, 10월 5일날 만나요! 막 이러겠는데, 저는, 예, 안 나가는데, 그래도 다 제가 아는 형 동생들이라서. <laughs> 테드 형 어디서 하는 거야? 아, 이마트 죽전점이야? 아, 이마트 죽전점이래요. 네, 여기 테드 형네 집이거든요, 사실. 사실 이것도 다 제 거 아니에요.
이게 무슨 소리야?
테드 형 거예요. <laughs> 네, 아무튼 간에 저는 오늘 여기까지 돌아가겠고, 가시는 좋아요 버튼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꼭, 예, 골드 티켓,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요 골드 티켓 나오기를 간절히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오면은 내 탓이니까 댓글 한번 달아줘. 알았지? 만약에 나오신 분 있으면요. <laughs> 아무튼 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모두 빠요.